혹시 여러분 주변에서 아, 목사가 뭐 정치에 그래 개입하고 그래 산노 이런 소리 혹시 들어보셨습니까? 아, 저는 제가 이 앞에 그 섬기던 목사님이 연세가 올해 86세인데 목사가 뭐 정치에 그래 관여를 하노 이러시더라고. 아, 그 목사님 제가 참 존경하는 목사님이거든요. 그래서 목사님이 이 방송을 들으리라 믿고 제가 손에 이거 전부 한 잔씩 나눠드리지 않습니까? 그거 한번 보입니다. 이 방송이 10만 부를 찍을 줄 믿고 이 정확한 거는 온 우리 국민들이 다 알아라고 지금 이 시간 제가 앉아있는데 아버지 어떻게 할까요? 그러니까 원래 제 아는 목사님 오늘 백석고 가니까 이걸 주시더라고. 그래서 내가 조금만 받았어. 엘리베이터 문이 싹 닫혀, 아, 목사님 이거 다 주세요. 해가지고 다 들고 오면서 아, 우리 홀리파 귀한 이분들한테 드려야 되겠다. 드려서 한 장씩 그래 앉아서 제가 아버지 어떻게 하죠? 그러니까 아, 드렸으면 이야기를 해야 되지 않나? 오케이, 아버지 알았습니다. 순종하겠습니다. 하고 나왔는데, 자, 잘못된 정교 분리 원칙에 대한 올바른 이해인데 다 읽으려면 1박 2일 걸리니까 그 빨간 글자 있지요. 이거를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미국의 3대 대통령 토마스 제퍼슨이 만든 것이 정교 분리 원칙의 세 가지이다. 첫째는 국가는 교회를 탄압하는 법을 만들 수 없다. 교회의 활동에 관여하지 말 것. 둘째, 국가는 교회에 세금을 매길 수 없다. 셋째, 국가는 성직자 임명에 개입할 수 없다. 교회 조직에 관여하지 말라. 이것이 정교 분리의 원칙이다. 정교 분리는 교회가 정치하지 말라는 법이 아니라 오히려 교회가 어떤 활동을 하든 국가가 교회에 간섭할 수 없다는 것이다. 아멘. 우리 나중에 이거를 유튜브에 올리실 때 사진을 찍어가지고 딱 나눠하면 다른 사람들이 시각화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갈수록 아버지가 지혜를 주시네. 우리 홀리파워를 참 사랑하시는 것 같습니다. 아멘. 자, 우리 혹시 여기에 손봉호 교수라고 이 한번 왔다 간 적이 있습니까? 손봉호. 예, 왔지요? 예? 우리 여기 수영로교회 왔다 갔지? 예? 왔다 갔지? 제가 가만히 있으니까 왔다 갔다 하는 마음이 들더라고. 그래서 자, 제가 뭐 나중에 저한테 고소고발 들어와도 할 수 없습니다. 저는 할 말은 해야 됩니다. 자, 기독교 파괴 세력으로 물든 한동대입니다. 제가 한 달 전인가요? 한동대에서 뭐시라고 이름 그 사람 고민정이 고민 좀 해야 될 아이지야. 그 고민정이를 갖다 그거 부른다니까 난리를 나가지고 결국은 그 강의 못한 적 기억나십니까? 제가 한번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내가 그거를 와 불렀었고 궁금했어요. 근데 원인은 기독교의 파괴 세력으로 물든 한동대가 원인은 손봉호 교수와 그의 세력들 때문입니다.
진정한 복음주의 대학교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때 우리 김 학장님하고 그 뭡니까 갈대상자 책도 있었지 않습니까?
김영길 학장님, 김영길 총장하고.
네. 네, 총장하고 사모님 그죠? 그래 제가 그 책을 갖다가 두 권인가 보면서 너무 은혜 받아가지고 막 제가 막 밑줄 끊어놓고 또 옮기 적고 막 그랬거든요. 근데 지금 한동대가 이렇게 됐다니까 제가 막 어머 어쩌겠노, 이러고 어쩌야 되겠노 막 그랬거든요. 우리 정말 이 고민적이가 그거 가서 특강 강사란다. 차라리 내를 불러라 내를. 맞지? 차라리 내를 불러라 내를. 내 돈 안 받고 간다. 왜? 나는 갚으니까. 하나님 아버지 갚고 딸이니까. 그런 날을 불러가 되겠나 얘. 자, 손봉호 교수는 좌파 진영의 수석 대변인입니까? 손봉호 교수가 누굽니까? 저는 이 말을 적으면서 엄청나게 저는 막 어분이 막 일어났습니다. 자, 손봉호 교수의 아들이 손화철 교수가 한동대 교수로 취직을 했습니다. 보통 일이 아니지, 그죠? 근데 교수협의회 임원단 회장까지 하고 있습니다. 자, 사실상 권력을 이 사람들이 막 손에 다 쥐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나라가 한동대가 어떻게 돌아가겠습니까? 근데 이런 사람을 요 불러가 되겠습니까? 예, 제가 이쁜 얼굴에 말을 더 이상 거칠게 안 하고 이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자, 한국교회로서 이 시간 기도합시다. 한국교회 지금 보통 일 아닙니다. 깨어 있어야 되고 목회자들이 제대로 깨어 있어야 백성들을 제대로 가르쳐 줄 거 아닙니까? 예, 베드로전서 1장 15절로 16절 말씀입니다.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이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한국교회 목회자들도 거룩해야 되고 백성들도 거룩해야 되고 한국교회가 거룩해야 됩니다. 자, 이 시간 한국교회에서 기도하겠습니다. 위기의 교회에 회개의 영을 부어 주시옵소서. 묵은 땅을 기경시켜 주시옵소서. 민족적으로 회개하고 주님께 돌아오는 영적 대각성 운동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국교회 상황을 반전시켜 영적 인천삭전 초보니까 말이 잘 안 된다. 영적 인천 상륙작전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세와 사무엘과 바울 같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영적 지도자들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지도자와 뜻을 합하여서 주님께 생명을 거는 다음 세대의 사역자들이 준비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여 세 번 부르짖고 한국교회에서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한국교회를 주님 손에 올려드립니다. 아버지, 한국교회가 이래서 되겠습니까? 아버지, 한국교회가 이래서 되겠습니까? 아버지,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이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목회자들이 거룩한 행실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주의 백성들이 거룩한 행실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위기의 때에 한국교회 회개의 영을 부어 주옵소서. 묵은 땅을 기경시켜 주옵소서. 민족적으로 회개하고 주님께로 돌아오는 영적 대부흥의 역사를 허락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한국교회 상황을 반전시킬 영적 인천 상륙작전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모세와 사무엘과 바울 같은 하나님 마음에 합한 영적 지도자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한국교회를 기뻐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그 지도자와 뜻을 합하여서 주님께 생명을 걸어 다음 세대의 사역자들이 준비될 수 있도록 아버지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도 우리지만 다음 세대가 아버지 너무나도 아버지 걱정입니다. 다음 세대의 아버지 영적 리더를 세워주옵소서. 아버지 그들이 잘 준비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리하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교회가 살아나게 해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